안녕하세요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명랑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옆에 보면은 시계가 보이죠? 시계로 하루가 24시간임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1년은 365일입니다. 선생님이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앞으로 수십 년을 더 살아갈 텐데요. 자, 이렇게 수십 년 동안 일상생활에서 뗄래야 뗄 수 없이 사용하고 있는 생활화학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생활화학 제품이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자, 언어 자체로만으로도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간단하게는 머릿속에 떠오를 겁니다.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생활화학 제품이란 실생활에서 사용되고 있는 화학공업에 의해서 생산된 제품들을 생활화학 제품이다 라고 하는데요. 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생활화학 제품 어떤 것들인지 간단히 한번 살펴보면, 자, 첫 번째로는 세정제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탈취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주 사용하죠. 방향제들을 생활화학 제품이라고 하는데, 자, 이러한 생활 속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용하고 있는 생활화학 제품 속에는 무수히 많은 화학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어떠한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첫 번째 화학 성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세정제, 그리고 섬유유연제, 그리고 합성세제 등에 포함된 성분. 첫 번째 성분으로는 자, 우리 벤젠 성분이 있습니다. 벤젠이라고 하면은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요. 이 벤젠 성분은 1급 발암물질로 지정된 성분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빈혈이나 뇌출혈, 몸의 저항력 저하를 유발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화학 제품 속에 들어있는 성분 살펴볼까요? 금속으로 섬유유연제, 그리고 문신용 염료 등에 포함된 성분은 납성분입니다. 생활 속 화학 제품에 들어있고요. 피부염이나 탈모증, 각막염, 결막염, 그리고 중추신경 장애 등을 유발시킬 수 있는 성분이고요. 자, 세 번째 성분도 한번 살펴볼게요. 파라벤이라는 성분으로 보존기간을 연장하기 위한 방부제 원료로 사용이 되고 물티슈나 화장품 등에 포함된 성분입니다. 자, 접촉성 알레르기염 물질이고요. 내분비계 교란 물질 등을 유발시킬 수 있는 물질들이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표적인 생활화학 제품 속의 화학 성분, 자, 포름알데히드라는 성분인데요. 이것도 많이 우리 친구들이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방향제나 소독제, 방충제 등의 광범위하게 사용이 되고 있고요. 시력장애나 피부장애, 소화기 및 호흡기 장애 유발, 그리고 인체 발암물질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활 속 화학 제품들에 무수히 많은 화학 성분이 들어있다는 거 우리 친구들 굉장히 무섭게 느껴질 수 있을 텐데요. 하지만 올바르게 사용한다면 문제 없겠죠? 자, 그러면 바로 우리 실생활 속에 활용되고 있는 이 생활 속 화학 제품의 올바른 사용 방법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